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자, 우선 생각열기를 봅시다. 다음은 한 눈금의 길이가 1인 모눈종이 위에 각 C가 90도인 세 종류의 직각삼각형 ABC에 대하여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PQR을 그린 것이다. 자, 이 직각삼각형이 보이죠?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도. 그런데 이 변과 같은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을 이렇게 다 그렸다 이 말이죠. 자, 한번 해봅시다. 1번 정사각형 PQR의 넓이를 각각 구하여 다음 표를 완성해 보자. 자, 우선 PQ, PQ, PQ 얘들은 넓이를 구하기가 쉽죠. 자, 봅시다. 우선 1번 그림에 여기 4칸이잖아요. 그지? 이렇게 4칸이니까 4가 되겠고, 그 다음에 Q도 4가 되겠죠. R은 조금 더 합시다. 그 다음에 2에서도 여기가 9개다, 그죠? 9개. 그 다음에 Q는 1개. 그 다음에 여기 P도 9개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Q는 4개다, 그죠? 자, 이제 여기 R의 넓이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 이렇게 볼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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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봅시다. 이렇게 나눠 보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를 여기 여기, 얘를 여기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 갖다 붙이면 넓이가 구할 수 있겠죠. 얼마예요 이게? 8이죠, 8. 마찬가지로 여기 다 표현해야 한다, 그죠? 자, 얘랑 얘랑 사각형이 되겠죠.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되겠죠, 이쪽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 갖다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저기 R, 그림 2에서 R은 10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그림 3에서 R의 넓이는 13이 되겠네. 자, 그렇다면 위의 표에서 세 정사각형 P, Q, R 넓이 사이에는 어떤 관계인지 말해보자. 자, 봅시다. 얘랑 두 개 더하니까 넓이가 나오죠. 그 다음에 두 개 더하니까 R의 넓이가 나오고, 두 개 더하니까 R의 넓이가 나왔다, 그죠? 그런 관계가 있네. 자, 위에 생각열기에서 P의 넓이와 Q의 넓이를 더하니까 R의 넓이가 나왔다. 그런데 PQR의 넓이는 각각 각 변의 그 정사각형이 나오죠. 정사각형이니까 BC의 제곱, C의 제곱, AB의 제곱이므로 앞의 직각삼각형 ABC의 세 변 길이 사이에는 얘가 성립함을 알 수가 있다.
다음을 통하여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자. 자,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 equal 90도인 직각삼각형에서 선분 BC를 A, B, C라고 하고 점 C에서 직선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합시다. 그럴 때 AD를 X라고 하고 BD를 Y라고 합시다. 그러면 삼각형 ACD와 A, B, A, B, C, 그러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전체 삼각형하고 닮았다, 그죠? 따라서 AD 대 AC 대 AB 전체, 그 다음에 AD 대 AC 이런 비가 성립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을 써넣어 보면 B, C, B 대 C는 X 대 B, 따라서 B의 제곱은 C 곱하기 X가 성립한다. 같은 방법으로 이거와 이것임을 이용하여 보세요. C, B, D. 자, 이 삼각형하고 전체 삼각형이 닮았다, 그죠? 저번에 수업 시간에 했습니다. 이거임을 설명해 보자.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1과 2를 이용하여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 성립함을 확인해 보자. 자, 우선 B의 제곱이 얘고 그 다음 C의 제곱이 얘다, 그죠? 따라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느냐면 보세요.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x 더하기 cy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c를 묶어내면 x 더하기 분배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 그죠? 그런데 x 플러스 y라는 것은 보세요. X 플러스 y라는 것은 쭉 x 더하기 y는 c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얘는 c 곱하기 c가 돼서 c의 제곱이 되네. 그렇게 됨을 확인했습니다. 위에 함께 하기 위해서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에 대하여 이거 1대1 이렇게 됐다. 즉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빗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와 같은 성질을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불러준다 라는 거죠. 이 피타고라스 정리는 피타고라스라는 수학자가 뭐 처음 발견한 건 아니고 증명을 했다, 그죠? 정리를 해서 증명을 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피타고라스 정리다, 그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를 각각 A, B라고 했을 때, 그리고 빗변의 길이를 C라고 하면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합과 같다라는 거다, 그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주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반드시 보시면 여기 좌변과 우변은 순서가 바꿔도 되죠. 이렇게 써도 된다, 그죠? 자, 상관없는데 반드시 여기에 하나만 있어야 되는 것은 빗변입니다. 빗변. 빗변의 제곱입니다. 그죠? 이걸 가지고 자, 예제 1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1번 보세요. 직각삼각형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직각삼각형에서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세요. 빗변이 x다, 그죠? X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습니다. 그러면 36 더하기 64가 되겠죠. 자, 이게 100이다, 그죠? 자, 100은 10의 제곱이잖아. 따라서 x는 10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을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지. X의 제곱은 13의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지. 이건 아닙니다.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과 같습니다. 빗변이 중심입니다. 그래서 113은 169가 되고, 그 다음 x의 제곱 더하기 144가 되죠. 빼면 25가 되겠죠. X의 제곱. 따라서 x는 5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주 뭐 생각보다 간단하다, 그죠? 자, 이번 시간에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죠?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다. 그죠? 이 피타고라스 정리는 수학사 쪽으로 얘기해 보면 상당히 중요한 얘기가 됩니다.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가지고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조금 더 일반화해서 다른 어떤 정리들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